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위해서 먼저 순위 발표하겠습니다. 삼 위는 위닉스뽀송 십육 리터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제습 용량 십육 리터, 물통 용량 육 리터, 에너지 효율이 일 등급인 제품입니다. 특징으로는 넉넉한 제습 용량하고 에너지 효율이 일 등급이라는 점이 있습니다. 가격은 오십구만 원이고 제 기준에선 다소 가격이 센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. 네이버 평점은 사 점 팔 점을 기록했고요. 제습 성능과 디자인에 대한 호평이 많은 편이었습니다. 리뷰도 대체로 좋은 편이었고요. 좀 특이한 리뷰인데 습기 제거가 너무 잘 돼서 피부가 좀 건조하다는 평이 있었습니다. 뭐 다른 리뷰들에서의 실사용 만족도는 매우 높은 편이었습니다. 이 위는 엘지 휘센 이십 리터 제품입니다. 제습 용량이 굉장히 큰 제품이고요. 이번에 랭크된 제품 중에서는 가장 제습 용량이 크다는 점이 특징이겠네요. 제습기 구매하실 때 제일 중요한 부분은 아무래도 제습 용량하고 가격이겠죠? 네이버 평점은 사 점 팔 점을 기록했고요. 제습 용량이 이십 리터나 되다 보니까 제습 용량이 크다는 점에서 오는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제품이었습니다. 뭐 소음도 적고 성능이 뛰어나다는 평도 많았습니다. 일 위 제품은 위닉스뽀송입니다. 제습 용량은 타 제품에 비해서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가격이 타 제품에 비해서 뭐 거의 한 이십만 원 가까이 저렴한 제품이고요. 성능도 준수하고 특히 원룸 사시는 분들께 제가 강력 추천해드리는 제습기입니다. 녹화일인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 기준으로 판매량 일 위를 차지한 제품입니다. 네이버 별점은 사 점 칠 점을 기록했습니다. 근데 아쉬운 점이 있다면 현재 습도 표시가 없습니다. 희망 표시만 있고요. 하지만 성능은 굉장히 준수해서 호평이 정말 많은 제품이었습니다. 아마 가격에서 오는 메리트가 좀 큰 것 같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댓글에 최저가 비교 링크를 남겨놓겠습니다. 제습기 고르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긴 영상 봐주시느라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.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